여성 듀오 볼빨간사춘기가 올 봄 새 앨범을 선보일 전망이다. 볼빨간사춘기의 소속사 슈파르뮤직은 8일 볼빨간사춘기의 Red Diary Page 2를 빠르면 올 봄 중에 들려드릴 수 있을 것이라며 동화 같은 콘셉트의 앨범이 될 예정이니 기대해도 좋을 것이라 전했다. 볼빨간사춘기는 안지영, 보컬, 우지윤, 기타, 서브보컬로 구성된 그룹. 우주를 줄게, 좋다고 말해, 썸 탈 거야 등 많은 히트곡을 발표하며 명실상부 가요계 음원 강자로 자리매김했다. 한편 볼빨간사춘기는 오는 10일 오후 6시 주요 음원 사이트를 통해 국내 최대 모바일 미디어 딩고와 콜라보레이션한 싱글 앨범 샵사인 첫사랑을 발표한다. 쇼파르뮤직이 제작 및 진행을, 딩고가 기획과 홍보를 맡았다. 샵사인 첫사랑은 두근거리는 첫사랑의 기억을 담은 매력적인 윈터 송이다. 순수하고 서툴렀던 시절의 마음을 솔직하게 대변하는 가사와 추운 겨울을 포근하게 녹이는 달달한 멜로디로 따뜻한 겨울 감성을 만끽할 수 있는 곡이다. YTN 스타어 강내리 기자, nak@eternplus.co.kr, 사진 출처 등호 사인 슈파르뮤직.